구글에서 우버잇츠 드라이버 타입하시고 웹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바로 로그인을 하는 게 아니라 Delivery Requirements를 들어간 다음에, 자, 라운드 체크가 여기 있네요. 여기 클릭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고 아마 로그인 화면이 뜰 거예요. 저는 바로 떴네요.
빈칸에 개인 디테일을 모두 작성을 하시고요. 동의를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메일로 confirm code가 왔다고 하네요. 카드 디테일을 남겨줍니다. Pay를 해줍니다. Payment가 성공적으로 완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인보이스를 다운받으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 디테일을 이곳에다가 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호주에서 태어났는지 아닌지 선택 여부를 클릭을 해주시고 국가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현재 살고 계시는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주소에 얼마나 살았는지, 몇 년 살았는지, 그리고 몇 개월 살았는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월은 포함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최근 5년에 본인이 이전에 살았던 집 주소를 모두 여기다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거주하시는 곳과 우편 주소가 다를 경우 아래에다가 새로 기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주소가 다르지 않고 같을 경우에는 그냥 Save and Continue를 누르시면 됩니다. 개명을 하신 분들께서는 모든 디테일을 이곳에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디테일을 한 번씩 모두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확인이 되셨으면은 Save and Continue. 자, 여기서는 이제 본인의 얼굴과 함께 운전면허증을 이 사진과 같이 찍어야 하는데요. 그리고 운전면허증도 찍어야 하고 사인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네모칸에 아래와 같이 본인의 서명을 해주시면 됩니다.